할렐루야. 구정 연휴 동안 어, 가족 친지들과 좋은 시간, 시간들 보내셨습니까? 예, 아멘이 그신 걸 보니 예, 그러신 것 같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즐거운 시간도 어, 보내신 줄로 어, 생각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동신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 믿지 않는 가족과 친지들에게 복음을 전하느라 또한 애쓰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 수고와 헌신을 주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합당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저도 예전부터 음, 믿지 않는 가족과 친, 친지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제가 그 느낀 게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공감과 소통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공감과 소통. 그런데 공감과 소통 이 두 가지를 위해서는 절대 가지지 말아야 할 무언가가 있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것은 바로 우월의식입니다. 우월의식. 예를 들면 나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더 신성한 사람이고 더 깨끗하고 더 잘난 사람이라는 그런 믿음 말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전도를 한다면 전도에 성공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어쩌면 전도를 우리가 하지 않는 편이 더 나은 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랬을 때 우리는 도리어 세상을 더 혼탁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어기면서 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우리가 만약 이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과 권세와 똑같이 행동한다면, 그리고 너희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너희도 우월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고 가르친다면 음, 세상을 바꾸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세상보다 더 해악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먼저, 먼저 믿은 우리에게 기대를 걸고 계시는 주님의 기대를 우리가 산산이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주님의 역사를 역행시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적 우월의식이 위험한 것은 이것이 최종적으로 나, 나까지, 나까지 철저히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이 신앙적 우월의식은 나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없게 하고 하나님과의 동행이 아닌 내 길을 가게 합니다. 이 말씀처럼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절에서 십팔 장 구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우리가 가진 은혜, 아니 오직 오직 은혜로 오직 은혜로 받은 신앙을 우리가 우리 자신이 우월한 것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 여지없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유대인들도 그랬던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율법, 자신들의 율법을 받았다는 사실에 대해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적 열심을 생각할 때 그것도 일면 가질만도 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은 자신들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에 관해서 심각한 오해에 빠져서 자긍심을 넘어서 우월의식까지 이르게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받은 사실로 인하여 우리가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을 다 알며 또 자신들은 선을 사랑하는 거룩한 자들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러한 믿음이 흔들리고 불안해질 때마다 단지 표면적 징표일 뿐인 할례를 근거로 들어서 어떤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는 않습니까? 지금 현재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가 아니라 나의, 나의 어떤 화려했던 신앙, 신앙생활의 시절, 좋았던 신앙생활의 시절을 회고하면서 그것을 내 현재의 내 신앙 상태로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곧 교만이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신앙이 아니라 스스로 그렇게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항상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가 오늘의 신앙이 아니라 어떤 옛적 신앙의 명예를 가지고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의 유대인들처럼 반드시 우리의 신앙이 형식화될 것이고 우리가 이래도 저래도 나는 선택받은 자야 하면서 굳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할 이유를 점점 잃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처럼 스스로 죄인들과 어리석은 자들의 인도자와 선생이라고 생각하며 율법을 가르치면서도 정작 자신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고 도리어 율법을 범하는 위선자가 될 것이고 결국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을 이방인 가운데서 욕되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요, 유대인들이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려고 의도해서 그렇게 되었냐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을 믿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우월의식, 자기 의로 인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토록 신앙적인 우월의식에 쉽게 빠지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 모든 원인은 신앙인으로서, 신앙인으로서의 지위와 역할을 혼동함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은 어떤 신분과 지위가 높아진 것을 뜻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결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애초부터 주님께서 홀로 영광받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을 예로 들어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선민으로 삼으신 것은 그들에게 특별한 역할을 맡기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지위가 아니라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아 이방 민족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자적 역할을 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 인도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역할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의 선민된 것을 특별한 지위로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당연히 오만함에 빠질 수밖에 없었고 그들의 신앙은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어디에 있습니까? 결코 우리 인간 스스로에게는 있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특별한 지위는 있을 수 없고 오직 존귀하게 맡겨진 역할이 있을 따름입니다.
그런데 그 역할이 너무도 귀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흙으로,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갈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지만 주님 안에서는 천하보다 귀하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살릴 귀한 사명을 받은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 오늘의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특별한 역할을 맡기신 것처럼 오늘날 당신의 교회들과 지체들을 위해서 특별한 역할들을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담당케 하기 위해 직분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 이 직분을 역할이 아니라 지위로 오해합니다. 그렇다면 그 끝은, 끝은 무엇입니까? 그 끝은 그것이 결국 세상적 욕망만이 지배하는, 지배하는 현장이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맡기신 역할과 책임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능력한 우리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 유대인이라는 이름은 호락호락한 이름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그 이름에는 엄청난 전통과 역사가 깃들여 있고 명예도 깃들여 있습니다. 그냥 주어진 이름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유대인이라는 그 이름의 명예는 그들의 마음이 내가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할 때 그때 주어진 것입니다. 내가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렸을 때 주어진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특히 편하기에 편해서 실수할 수 있는 가족과 친주, 친구, 친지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가 선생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선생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만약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신앙을 가르쳐주고 싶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선생이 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쁨으로 선물로 주신 은사를 발휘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기쁨으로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칭찬하시고 높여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혹시 스스로를 고매한 어떤 유대인으로 여기지는 않습니까? 스스로를 다른 사람들보다, 특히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유대인이나 어떤 그리스도인 그 이름 그 자체에는 아무런 가치도 없습니다. 즉 오늘 이십팔 절 말씀처럼 표면적 유대인은 진정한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면적 유대인, 즉 속사람이 진정으로 유대인일 때 진정한 유대인입니다. 이면적 유대인, 마찬가지로 마치 우리가 어떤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요즘 보면은 좋은 게 아니지만 기념하기 위해서 문신을 막 남겨놓듯이 우리가 표면적으로 할례를 하는 것은 아무 의미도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내 마음에 하나님이 거하고 있을 때 그 이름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오직 내 마음에 진정한 할례를 받아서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고 계실 때 그 이름은 세상에서도 높임받고 높임을 또한 그렇게 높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섬기다가 그렇게 묻어대고 묻어대고 섬기다가 혹시나 막 이 갖고 있는 지위마저 잃지 않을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섬김의 본을, 본을 그대로 따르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흉내내려고 노력만이라도 할 때 주님은 여러분들을 반드시 책임지셔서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내가 나의 믿, 나의 이름을 믿을 때는 결코 나의 존엄을 보장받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을 때는 완전한 존엄을 보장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항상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주님이 고난받으셨음을 기억하며 마음으로나마 우리의 마음 가죽을 베며 통회하는 심령으로 항상 낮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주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를 부활시키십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우월의식을 가질 근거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에 의해 구원받고 은혜만은, 은혜 받은 근거, 근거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바로 우리 마음에 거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 할례받은 마음, 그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며, 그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장차 가족들을 그리고 친지들을 그 주님께로 인도하게 될 것이며 영원하고 커다란 복을 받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말씀의 유대인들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통회하는 심령을 가지고 할례받는 마음을 가지고 마음 가죽을 베며 그런 낮아지는 마음을 가져서 많은 사람들을, 특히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여 함께 복받는 그런 가족, 가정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